망고맥주. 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있는 채널 제이제이 맛있고 웅작가입니다. 오! 오! 대만, 대만 이 탄!
피디입니다.
마밤! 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 바로 한국의 대만 지파이! 오!
핫스타, 강남 핫스타.
강남 핫스타! 오!
점심 먹었어요?
양념게장 먹고 왔어요. 근데 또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어요? 오리지널이랑 크리스피 하나씩 주시고요. 망고맥주 주세요.
오리지널 지파이 오천구백 원과 크리스피 지파이 오천구백 원, 그리고 망고맥주 오천 원. 기다리고 기다리던 지파이가 나왔습니다. 지파이와 망고맥주. 와, 따란. 오, 냄새. 먹어볼까요? 크기가 진짜 어마무시해요. 제 얼굴보다 크지 않아요? 어, 아닌, 아닌. <laughs> 어, 아니야. 얼굴보다 커. 엄청 뜨끈뜨끈하네. 일단 냄새가 후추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요. 음, 얇게 이렇게 펴놓은 거라서 경양식 돈가스 맛이랑 비슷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촉촉하고 바삭한데요? 닭가슴살 이런 맛은, 이런 퍽퍽함은 조금 안 나는 것 같아요. 후추 맛 적당히. 후라이드 치킨이랑 되게 비슷한데 한국 맛이랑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케이에프씨 그런, 맞아, 그런 맛. 맛있다. 피디님도 드셔보세요.
음, 음, 어, 진짜 촉촉해.
맛있죠? 그쵸? 생각보다 안 뻑뻑해. 아, 뜨거워. 한 입 베어 물었는데 이 부분 약간 육즙 같은 거 있어요. 음, 맛있다. 맥주도 마셔볼까요? 망고 맥주. 잔이 되게 귀엽다.
음,
망고링고 냄새 나요. 음, 망고링고에서 탄산이 약간 적은 맛? 음료수 같은데? 술맛 하나도 안 나요. 맛있어요. 맛있다. 두툼한 데는 진짜 두툼해요. 이것도 먹어볼까요? 이건 크리스피 지파이라고 약간 옛날 치킨 시장 통닭 느낌. 음, 아, 이것도 맛있다. 촉감도 다르고 약간 이거 후추 시즈닝 들어갔잖아요. 이건 그런 게 없어. 약간 달달한 맛 나는데요. 드셔보세요. 피디님의 먹방.
음, 음, 음.
맛있죠? 피디님은 뭐가 더 입맛에 맞으세요?
전 이거 바삭바삭한 게 짱이야.
저도 이거. 엄청 바삭바삭해요.
맛있다. 닭가슴살이 아닌가? 일단 혼자 오기에도 좋네. 혼자서 막 혼밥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가게도 아기자기합니다.
혼밥하면 약간 뭔가 미식가 된 것 같아서 좋지 않아요? 속으로 막 고로상인 척하고서 막 먹는 거. 우마이. 농후 농후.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 돈까스처럼
돈가스처럼 만드는 거 아닐까요? 제가 삼월 달에 홍콩 여행 가려고 하거든요. 비행기표도 다 사놨는데 홍콩은 언어를 못 쓰죠?
중국어랑 영어 쓰는 거 아니야? 나도 그거부터 검색해보셨어야 돼.
비행기표부터 끊었거든요. <laughs> 홍콩 여행 꿀팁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맛있다. 여기 메뉴가 막 꽃빵 이런 것도 있어요. 버블티도 파네. 꽃빵 맛있는데. 소스도 시킬 걸 그랬나 봐요. 와사비 마요 진짜 맛있네.
와사마요.
와사마요. Cheers. 와, 소스다. 소스를 시켰는데 쇼킹샷 매운 소스예요. 이거는 와사비 마요. 와사비 마요부터 요렇게. 음, 적당히 코를 빠 하는 느낌. 맛있네. 어이, 맥주가 <laughs> 음료수 같아서 약간 너무 또 <laughs> 귀 안 빨간가요? 아, 맛있네. 쇼킹샷은 그러면 여기다가 뿌려 먹어볼게요. 이렇게. 음, 어, 맵다. 뭔가 되게 익숙한 매움인데? 고추 매운맛. 중국이나 막 대만 매운맛이 향신료 향이 강한데 이거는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고추장 매운맛. 그렇게 쇼킹하진 않네. 아, 배불러. 마무리, 맥주.
둘 다 삼십 센티미터인데 합해서 육십 센티미터고 제가 두 시간 전에 간장게장을 밥 두 그릇 먹어가지고 너무 배불러가지고 이거는 집에 싸갈 거예요. 여기 벽에 지파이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라고 써있거든요. 이대로 제가 집에 가서 실제로 이렇게 먹고서 영상을 남겨드릴게요.
했어요. 먹어봤는데
한국에서 먹는 지파이도 맛있다. 대만에서 한 입 먹어봤어요. 한 입. 비슷한 것 같아요. 그때도 그냥 짭짤한 치킨 맛이었어가지고 고기는 뭐 늘 옳은 거 아니겠습니까?
대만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여기 강남역 핫스타로. 음, 웅이와 조피디는 어떻습니까? 웅이와 조피디는 배불러! 중국어로 맛있다가 뭐지? 중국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중국어 배워보고 싶긴 한데 한자의 그 장벽이 너무 높아서. 전 요새 영어 배우고 있어서 혼자서 독학 미드로. So crispy and salty and um, little hot spicy and I love it.